지난 주말 정치권은 난데없이 골프 때문에 떠들썩했습니다. 박희태 전 국회의장이 골프장 여성 캐디를 성추행했다는 의혹에 휩싸인 건데요. 피해를 당했다는 여성 캐디 말에 따르면 가슴을 만졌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박희태 의장은 캐디가 딸 같고 손녀 같아서 손가락으로 가슴을 한번 툭 찔렀을 뿐이다. 이렇게 해명을 했지요. 하지만 이 해명이 논란을 더욱더 키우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 바라보면서 전국의 여성 캐디들은 할 말이 많다고 하는데요. 자, 과연 어떤 얘기인지 오늘 캐디 한 분을 직접 연결해 봅니다. 김경숙 여성노조 88 컨트리클럽 분회의 전 분회장입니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김경숙 씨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캐디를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캐디를 한 지는 지금 31년이요.
아, 31년. 그럼 지금도 현장에서 캐디를 하시는 거고요?
아, 지금은 저기 현장에서 일을 못하고 있고요. 다른 경기보조원들 상담해주고 있고요. 전국여성노조 88cc 분회 자문위원으로는 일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은 이제 현장은 떠난 채 다른 캐디분들 상담해 주시고 계세요. 그럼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참 많이 들으실 텐데 우선 이번 박희태 전 의장 사건 들여다보면 말입니다.
예, 예. 예. 예.
박 전 의장이 골프 라운딩을 하던 중에 신체 접촉을 해왔고 그 정도가 심하다면서 캐디가 사무실에다가 무전을 해왔다는 거예요. 교체를 해달라고.
예, 예.
이렇게 캐디가 무전해서 교체 요청하는 경우가 이게 종종 있는 일입니까?
극히 드문 일이에요. 경기보존이 폭행당했을 때, 그리고 캐디가 내장객과 다툼이 있었을 때요.
예. 아, 내가 뭔가를 지금 당하고 있...
그러니까 성희롱을 당해도 참고 피하고 관리자한테 보고해도 웬만하면 네가 참고 피해서 잘해라.
예. 아,
이렇게 얘기들을 하죠. 관리자들이.
그렇군요. 근데 이번에는 신고까지 했다는 거잖아요.
예, 이번 경기보조는 굉장히 심각한 성추행이 있었다라는 거죠. 박희태 의장의 말대로 그냥 가슴을 툭 쳤다.
예.
이 정도 가지고는 교체 안 해주죠. 대부분 골프장에.
하하.
그리고 골프장들이 이 내장객을 경찰에 고소하거나 고발하는 거를 원하지 않아요.
예. 근데 신고까지 했다는 거는 이건 보통 일은 아닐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예.
자, 그런데 사실은 지금 언론에 보도된 정도만 가지고도 저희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가슴을 좀 만졌다는 것이 지금 이제 피해 캐디의 주장인 건데 거기에 대해서 박희태 전 의장은 캐디가 딸 같고 손녀 같아서 손가락 끝으로 가슴 한번 툭 찌른 건데 그걸 만졌다라고. 그러니까 캐디가 지금 과민 반응을 했다는 식으로 해명을 했거든요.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전 박희태 의장한테 오히려 다시 반문하고 싶은 게 이쁘다고 가슴을 누가 자기 딸하고 손녀한테 가슴을 꾹 눌렀어요. 박희태 의장 그걸 용납할 수 있나요?
그렇게 반문을 하고 싶단 말씀이에요.
이런 일이 한두 번 있어서 이렇게 경기보존이 경찰에 신고한 건 아닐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하는 거죠.
이번 일회성 이 해프닝을 가지고 신고하진 않았을 것이다. 아마 전부터 이런 전례들이 있었을 것이다.
예.
박희태 전 의장으로부터.
예, 그런 추측들을 가능하죠.
예, 이건 뭐 아직 드러난 부분은 아니니까 그렇게 캐디분들끼리 추측을 하고 뭐 얘기를 하신다는 정도로 저희가 일단 받아들이기로 하고요. 이 박희태 의장의 얼굴을 알았을까요, 캐디가?
당연히 알죠.
아, 당연히 합니까?
그리고 그런 정치인들이 가면 골프장에서 얘기를 해줘요. 잘 모시라고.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분이 유명하고 영향력 있는 사람인지 모르고 신고했을 가능성은 없단 말씀이세요. 누군지도 정확히 알고 신고를 한 것이다.
그렇죠. 예.
그래서 더 용기가 대단하다.
그래서 용기가 대단하다는 거죠.
이런 얘기들을 캐디분들이 하신다고요. 아, 참 이번 사건은 워낙 뭐 사회적으로 유명한 인사다 보니까 이렇게 이슈가 크게 됐습니다만 이런 유사한 성추행, 성희롱이 자주 있다는 말씀이시죠?
성희롱은 비일비재하고요. 내장객이 저한테 나하고 딱 6개월만 살면 아파트 한 채 사줄게.
아,
그때 그 수치심, 그리고 네 이름이 뭐니? 그러면서 가슴에 명찰을 가슴에 달았잖아요.
달죠.
예, 그러니까 그 명찰을 이렇게 잡으면서 꼭 누르는 거예요, 가슴을.
아, 명찰에 이름 확인하는 척하면서 가슴을 만진다고요?
예.
하.
그리고 가만히 서 있으면 이게 겨드랑 사이로 손을 쑥 집어넣고 뭐 엉덩이 만지고 골프카 운전하는데 허벅지 위아래로 쓰다듬고, 한 번은 제가 하도 그래서 골프카에서 내려서 운전을 안 하고 리모컨으로 골프카를 작동시켜서 보낸 적이 있었어요.
예. 예. 아, 그런 일까지.
예.
이게 아주 김경숙 씨만 당한 특별한 일이 아니란 말씀이시죠?
그렇죠.
자, 그러면 들어본 이야기 중에 정말 이거 심했다는 뭐 이런 사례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린에서 퍼팅을 하면 경기보존들이 숨소리도 죽여야 돼요.
그렇겠죠. 예, 방해될까 봐.
예, 그럴 때 내장객이 경기보존 뒤에서 꽉 끌어안으면서 가슴을 양손으로 꽉 움켜쥐는 거. 그건 저는 목격했어요.
아, 소리 못 낼 걸 아니까.
그 경기보존은 아무 소리도 못하고 그냥 얼굴만 하고 몸만 웅크리는 거예요.
아이고, 예, 참 이거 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 그것도 그 공개된 장소에서.
예.
그래도 신고 안 하세요?
왜 그러냐면 골프장에서 있었던 일이 사회에 나가서 알려지는 거를 싫어해요.
아, 이미지 안 좋아질까 봐.
그 골프장의 명예에 훼손된다 이래가지고 경찰에 신고하고 고발해도 내장객은 다 같은 편이잖아요.
예.
일행들이.
예, 예.
그리고 회사는 너는 네 주장이고 입증할 수 있는 것들이 예, 너무 어려워서 네가 그걸 신고하고 견뎌낼 수 있겠느냐.
증거를 가져와라. 아하.
요 며칠 전에도 굉장히 심한 성희롱이 들어왔어요. 상담이.
예, 예.
21살이에요.
21살이면 굉장히 어리네요.
예, 그러니까 대학 가려고 등록금을 벌려고 이 일을 시작했는데 이제 내장객이 술을 먹었대요.
예. 예.
경기 도중에.
예. 예.
그랬는데 갑자기 야, 너 이리 와봐. 그러더니 너 남자하고 자면서도 그렇게 무뚝뚝하게 가만히 서 있을래?
예.
뭐, 그리고 비명 지르고 저기 해야지 남자가 기분이 좋지.
야, 그런 얘기를 했다고요?
예.
그런데 이 경우를 신고를 하면 뭔가 증거를 내놔야 되는데 증거를 내놓지 않으면 이 캐디가 오히려 해고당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군요.
그래서 그렇죠.
아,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출근했는데 오히려 관리자가 너 어떻게 했길래 내장객이 난리치고 갔느냐고 경기보존을 몰아세운 거죠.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런 경우까지 최근에도 목격을 하셨단 말씀이에요.
예, 최근에 얼마 안 됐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해고를 당해도 캐디들은 뭐 어떻게 해볼 수가 없습니까? 이건 좀 부당한 거 아닌가요?
예, 지금 근기법상 근로자 아니다. 그렇다고 자영업자도 아니에요. 개인사업자도 아니에요.
개인 사업자도 아니에요. 그럼 뭔가요, 신분이?
예, 이 법의 사각지대에서 고용 불안 속에서 시달리다 보니까 해고가 돼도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예. 아니, 노동을 하고 있는데 노동자도 아니고 그렇다고 개인 사업자도 아니고 그럼 신분이 도대체 뭐로 분류가 되는 거죠?
그렇죠. 회사는 개인사업자라고 해요.
예, 예.
근데 저희들은 개인사업자 등록이나 자유소득 종사자로 등록되어 있는 사람 한 사람도 없거든요.
아, 현실은.
그리고 회사의 업무 지시 다 받고 회사의 근무용품을 회사가 다 지급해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신분의 불안함 속에서 그런 모든 부조리함을 다 참고 지금 신고조차 못하고 지내고 있는 캐디분들. 끝으로 이번 사건 어떻게 처리돼야 된다고 보세요?
제대로 된 세상이라면 이 일도 제대로 처리가 돼야죠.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오늘 어려운 증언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여성노조 88 컨트리클럽 분회의 전 분회장입니다. 지금은 자문을 하고 계세요. 김경숙 씨였습니다.